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운동하는 데이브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운동은 뭐냐면요, 여러분들이 설에 어 이제 많은 과식들을 하시고 난 다음에 어 아주 이제 소화가 잘 안 돼서 찌뿌둥하게 이제 계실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마치 속에 항상 계속 가득 차 있는 그런 느낌이 나실 거예요. 그래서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서 소화가 빨리 될 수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의 몸에 칼로리를 같이 소비해 줄 수 있는 그런 운동에 대해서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운동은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진행될 예정이고요. 이 운동을 한 번씩 계속 반복해 나가면서 중간에 한 번씩 해주면은 여러분들의 아주 가득 차 있는, 식도까지 가득 차 있는 음식물들을 아래쪽으로 쭉 내려줄 수 있는 아주 좋은 운동이니까 이 점 참고하시면서 운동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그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시죠. 자, 일단 식사를 하셨으면은 일단은 골반, 골반부터 풀어주도록 할게요. 고관절이랑요. 자, 이 상태에서 후 호흡 내쉬면서 하나. 자, 다리는 십일자로 두시고 그 다음에 골반을 움직여주는 거예요. 네, 다시 다섯, 여섯, 일곱, 좌우의 느낌이 같게끔 만들어주세요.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제 그 상태에서 다리를 체중을 이동을 시켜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다리를 한 번씩 들어주는 거죠. 후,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됐습니다. 그 상태에서 쭉 스트레칭 해주세요. 하나, 둘, 엉덩이를 자극해 줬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좌우로 엉덩이 흔들면서 자, 스트레칭을 해주는 겁니다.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무릎 살짝 굽히세요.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됐습니다. 자, 그리고 살짝 상체를 조금씩 조금씩 움직여 볼게요. 너무 과하게 움직이면은 아주 <laughs> 속이 더 뒤집힐 수 있으니까 부드럽게. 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운동 강도는 조금씩 올라갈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제 계속 누워만 있었으니까 팔 뻗고요. 기지개 펴듯이 뒤로 하나, 둘, 위쪽으로 대각선 팔 떨어지면 안 돼요. 셋, 넷, Y자를 그려주세요. 다섯, 여섯, 일곱. 자, 가슴이 앞으로 나와야 됩니다. 여덟, 몸 뒤집히지 말고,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제 그 상태에서 바로 허리에 손을 대시고 무릎 살짝만 굽혀주세요. 그리고 앞으로 천천히 엉덩이를 뒤로 뺐다가 올라오시고요. 하나. 자, 고개는 앞으로 정면 바라보시고요. 둘, 셋. 자, 엉덩이 조여주지 마시고 그대로 그냥 일, 일자로 서시면 됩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엉덩이 뒤로 빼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 트름 나오려고 그러는데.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됐습니다. 내려갔을 때 여기가 딱 제대로 접혀야 돼요. 엉덩이가 뒤로 빠지면서요. 아시겠죠? 자, 이제 그 상태에서 다리 한쪽을 들어주시고 이제 고관절을 넓게 돌릴 겁니다. 아, 뒤쪽으로요. 시작. 하나, 둘, 중심 잡으시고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쪽이요. 자, 중심 잡으시고요. 하나, 둘, 셋, 넷. 높게 들면 높게 들수록 좋겠죠? 다섯, 여섯. 오, 높게 드니까 중심이 안 잡히네. 일곱, 여덟, 아홉. 됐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다리를 앞으로 뻗어 보실게요. 한 다리가 하나, 둘, 하나, 둘 정도 빠질 수 있게끔 만들어 주신 다음에 이 상태에서 중심은 앞으로 만들어서 무릎만 이렇게 살짝 일자로 될 수 있게끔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그 상태에서 뒤꿈치 떼시고요. 앉았다가 일어만 날게요. 하나, 둘, 저 앞쪽에 이 굴근이 딱 접힐 수 있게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일어났을 때 이렇게 펴져서는 안 됩니다. 열, 머리 중심이 계속 앞에 있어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무릎 체크하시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렇게 떨어져야죠. 오케이. 엉덩이 자극 엄청 세게 오죠. 자, 다리 바꿔서요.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몸 세우, 세우지 마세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뒤쪽에 자극을 엄청 많이 주는 런지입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됐어요. 그래서 올라올 때 다리를 이렇게 뻗어주는 느낌이 나야지 위쪽으로 딱 끌어당기는 느낌이 나서는 안 돼요. 다리를 이렇게 뻗어주는 느낌이 나야 돼요. 자, 다시 상체 천천히 돌려보자. 후, 둘, 셋, 넷, 다섯. 풀어줘야 돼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네. 자, 그리고 이렇게 다리를 어깨 넓이보다 조금 더 넓게 서신 상태에서 골반을 앞으로 말았다가 뒤로 올렸다가 앞으로 말렸다가 뒤로 올렸다 할 건데, 평소에 자기가 허리에 만곡도가 없다고 하시는 분들은 위쪽으로 살짝 끌어올려 주시고, 너무 오리궁뎅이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래쪽으로 많이 끌어당겨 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됐습니다. 자, 이제 그 상태에서 바로 옆으로 밴딩 시켜주는 거예요. 하나. 자, 옆으로 그대로 옆으로 밴딩 시키면서 무릎을 터치해주고, 둘, 셋. 자, 앞으로 숙이면 안 돼요, 절대. 네, 뒤로 꺾여도 안 되고요. 다섯, 그대로 옆으로요. 손 타고, 후, 다시 일곱, 후, 골반도 빠져서는 안 됩니다. 골반 그대로 있어야 돼요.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됐습니다. 자, 이제 그 상태에서 어깨를 위로 쭉 끝까지 끌어당겼다가 뒤쪽에서 탁 더 접어주는 거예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끝까지 올려서 열. 됐습니다. 그대로 고개 천천히 옆으로 어깨 내리시고요. 스트레칭 한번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네, 됐습니다. 자, 그 상태에서 다리 어깨 넓이를 조금만 더 벌려주시고 엉덩이만 뒤로 빼주세요. 그리고 그 상태에서 팔꿈치를 몸에 붙인 상태에서 팔을 그대로 바깥으로 벌려줍니다. 둘, 셋, 넷. 자, 팔꿈치 몸통에 계속 붙이고 있어야 돼요. 다섯, 여섯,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열. 하나, 둘, 어깨 펴시고 셋, 넷, 다섯, 후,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다리 펴지 마세요. 열. 자, 이제 팔 위로 드시고 이 상태에서 어깨가 내려가면 안 됩니다. 딱 수평. 자, 시작. 하나, 둘, 셋, 후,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하나, 둘, 셋. 안 돼. 버텨야 돼. 조명이 꺼지려고 하고 있어. 여섯, 제발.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됐습니다. 팔 내리시고 다시 다리 올려주신 상태에서 다시 스트레칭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요. 다시 옆으로 하나, 둘. 되게 안타깝네요. 조명이 점점 꺼지고 있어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됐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쪽 다리와 이쪽 팔을 뒤로 넘겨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몸이 X자로 이렇게 이렇게 찢어지게끔. 그럼 옆에서 보게 되면은 몸을 뒤쪽으로 신전시키는 거죠. 하나, 둘, 손바닥은 정면을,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됐습니다. 자, 어깨 다시 한번 돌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옆으로 스트레칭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네, 옆으로요. 다시 어깨 내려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네. 자, 그 상태에서 다리 넓게 벌리시고요. 자, 무릎에다가 손을 갖다 두시고 그대로 쭉 앉아줍니다. 후, 어깨가 이렇게 올라와야 돼요. 하나, 둘. 그리고 무릎이 최대한 안쪽으로 모이지 않게 바깥으로 밀어주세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제 옆으로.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옆으로요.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됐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하면은 아주 간단하게 맨몸으로 제자리에서 그냥 핸드폰으로 영상만 딱 틀어 놓으시고 몸을 가볍게 움직이면서 약간의 자극도 줄 수가 있고, 잠자고 있는 여러분들의 소화기관이 정신을 차리고 일어나면서 어우, 빨리 소화시켜야지 이러고서 다시 일깨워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설 명절이 얼마 안 남았는데요. 여러분들이 어, 몸 너무 이렇게 지치게 너무 움직임 없이 너무 가만히 계시지만 마시고, 여러분들이 자주자주 움직여주면서 여러분들의 일상의 컨디션을 그대로 유지해가면서 다시 일상으로 제대로 돌아올 수 있게끔 여러분들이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서로 누구 하나 더 피곤하지 않게 서로 같이 도와가면서 양보하는 마음으로 돕는다면은 명절 증후군이라는 말이 없어지겠죠. 그러니까 서로 잘 도와가시면서 지혜롭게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운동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명절 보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영상이 끊겼네.